안녕하세요, 김원부입니다. 네, 모험 입장에서 이제 4단계를 다 클리어를 했는데요. 4단계를 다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당연히 스토리 5페이지가 켜지겠죠. 이건 당연한 거고, 사이도니아. 일단 제일 중요한 게 4페이지를 깨면 이게 신기한 게 시공 균열이라는 게 생겨요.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트가 있어야지 입장이 가능합니다. 하트가 열쇠 하고 이제 완료 실정 받는다. 하트가 우정 포인트네. 친구들한테 받아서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룸 페이지가 열린다는 거. 이게 4페이지를 깨면은 이제 룸 페이지가 열리는데, 저는 룸이 없어요. 재료는 있는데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만드는 것 같은데, 룸 페이지가 열렸고요. 오늘이 이제 마지막 차인데 아주 뽕을 뽑으려고 합니다. 네, 이상 김원부였습니다.